갱년기 증상 다 아시죠? 체온의 급변화, 갑작스런 안면홍조, 식은땀, 짜증 등등. 그런데 그러려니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불안 증세, 우울증, 조울증, 분노 폭발. 갱년기 중이신 분과 주변 분들의 행복과 건강에 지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갱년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그분과 주변 분들의 향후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일시적으로 석류즙, 칠즙, 홍삼액이 도움이 되겠지만 갱년기는 그 정도에 굴복할 만만한 것이 아닙니다. 웬만하면 병원이나 한방에 가셔서 정확한 심각도를 진단 받으시고 전문가와 꼭 상의하면서 본인에게 맞는 치료법을 정성껏 찾으세요. 왜요? 사람마다 갱년기 심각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갱년기 만만치 않아요. 가족분들도 꼭 같이 신경 쓰셔야 합니다. 사춘기는 갱년기 앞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잘하세요.